어, 이번 시간에는 페이지 사십일 페이지에 있는 비문학 익히기 시간입니다. 어, 먼저 그 제시된 문제 유형하고 또 중요한 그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고 또 기출 예상 문제, 기출 문제 이렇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 배운 내용들 복습 잘 하고 계시죠? 어, 복습하지 않으면 또 우리 공부가 이게 또 바로 내일 당장 시-, 보는 시험이 아니기 때문에 또 나중에 가면 굉장히 또 생각이 안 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 배운 학습한 내용들 중에서 좀 이해가 안 된다거나 좀 어려웠던 부분들 이런 거는 꼭꼭 챙겨서 복습을 하고 갈 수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사십일 페이지 보시면은 생략된 어휘 및 내용의 추리라고 하는 부분에서부터 어, 요즘에 우리 그 문제 추세가 이렇게 빈칸을 뚫어놓고 빈칸에 알맞는 어떤 그 접속사를 챙겨 넣는다거나 어떤 또 문맥에 맞는 그런 내용을 집어넣는 문제들이 굉장히 또 자주 출제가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 또 잘 챙겨 두셔야 되고, 어, 사십일 페이지 바로 아래쪽에는 접속사 문제 있습니다. 중요 문제죠. 그래서 같이 또 접속사의 그런 어떤 연결 관계들을 함께 살펴보고 또 단락 간의 관계를 파악하는 그런 문제가 또 제시되어집니다. 이 부분은 특히나 서술상의 특징과 함께 또 중요하게 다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중요 이론과 함께 다뤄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글의 정보 확인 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부터는 그 읽고 나서 이 내용을 제대로 파악했나 못했나 하는 내용의 일치 여부에서부터 뭐 내용의 뭐 주제 찾기라든지 뭐 소재, 제목 정하기 이런 문제들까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다시 그 사십사 페이지 아래쪽으로 해서 문장의 관계 파악이라고 해가지고 어, 또 이것도 아주 대세 문제 유형 중에 하나, 하나이죠. 그래서, 어, 열려 있는 것들 가운데 이것들을 순서 맞추는 거, 앞뒤 전후 문맥에 맞춰서 순서 맞추기, 그리고 논지 전개 방식, 이렇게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요. 단락 나누기까지 중요 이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페이지에 보면은 또 오류에 관련된 문제가 있거든요. 이건 선생님이 다시 그쪽 페이지에 가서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생략된 어휘 및 내용의 추리라고 하는 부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내용상 밑줄 친 곳에 들어갈 뚫려진 부분이요. 여기에 알맞은 말 그랬죠. 한국의 전통 춤이 가진 특성의 하나를 단적으로 일러주는 것으로서 손 하나만 들어도 춤이 된다는 말이 있다. 겉으로는 동작이 거의 없는 듯 하면서도 그 속에 잠겨 흐르는 미묘한 움직임이 있다. 동작이 거의 없는 듯 하면서도 그 속에 잠겨 흐르는 미묘한 움직임.
그러니까 어떤 어, 아주 조용한 가운데 또 움직임이 느껴지는, 이건 우리가 비교적 많이 들어본 표현 중에 하나일 건데요. 이를 흔히 해서 정리 들어가죠. 뭐라고 한다 라고 해서 해설해 보시면 여기에 이런 표현들은 좀 우리가 알아두고 가실 필요가 있는 그런 표현들입니다. 그래서 좀 같이 찝어드리고 가고 싶어요. 어, 한자도 우리가 이제 시험에서 출제가 되어지는 중요 부분이기 때문에 먼저 여기 정중동, 이건 답인데요. 정자가 고요할 정, 움직일 동 해가지고 고요한 가운데 움직임이 느껴지는 것 그대로 앞뒤 전후 문맥에 맞는 표현이고요. 나머지 표현들도 우리가 꼭 알아둬야 되는 그런 표현들 중에 하나이거든요. 생각할 사자, 사악할 사자 해서 마음에 삐뚤어진 것이 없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정리가 되어지죠. 생각에 사악함이 없다라는 그런 직역 표현을 의역을 해보았습니다. 시의 효용을 의미한다라고 제시가 되어져 있죠. 삼, 사무사. 그 다음 귀거래, 이 귀자는 돌아갈 귀자입니다. 관직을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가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 불세출, 나아갈 출인데요. 나아가지 않는데요. 세상에 나아가지 않는, 세상에 좀처럼 태어나지 않은 만큼 어떤 이렇게 뛰어난 불세출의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앞뒤 전후 문맥에 따라서 지금 우리에게 맞는 표현은 어, 아까 여기 이를 흔히 음, 정중동이라고 하는 이 번이 맞겠습니다. 자, 이건 음, 앞뒤 전후 문맥을 통해서 또 한자도 함께 볼 수 있는 이런 유형이라서 어, 다시 한번 여러분께 찝어드렸고요. 좀 중요하게 정말 어, 강조시켜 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번째 나와 있는 이 접속어 문제입니다. 다음 중 연결어가 바르지 못한 것은 그랬는데 먼저 밑쪽으로 가서 이론부터 학습을 좀 하고 오겠습니다. 어, 중요 접속어들을 이렇게 일곱 개 주제로 이렇게 나누어 보았는데요. 접속어 관례의 첫 번째로 인과관계죠. 원인과 결과 그랬습니다. 어떤 글의 뭐 단락 간의 관계도 그렇고 전체, 어, 전체 글에서의 단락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의 단락 안에서의 문장과 문장과의 관계가 어, 서로 원인이 되거나 결과가 되는 그런 관계인데, 이런 관계들을 보여줄 수 있는 어, 일종의 이 접속사, 접속어는요, 품사로는 물론 부사에 해당되어지는데요. 음, 우리가 길을 갈 때 보시면 뭐 이렇게 신호등 있죠. 그래서 제가 독해 이론에서 할 때는 이 접속사는 신호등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냐면 신호등을 딱 보고서 우리가 빨간불이 있으면 이렇게 멈춰야 되고, 그리고 파란불이 있으면 가는 거잖아요.
혹은 우리가 또 어, 이렇게 가시면서 만약에 운전을 하신다면은 이렇게 좌측으로 갈 것인가 우측으로 갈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갈 수 있게 하는 것은 또 표지판이죠. 바로 그런 어떤 신호등이나 표지판, 글 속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접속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읽어 가실 때 단순하게 글자 읽기가 아니라 내용 읽기를 하셔야 되는데 좀 글을 정확하고 빠르게 이렇게 습득하게 하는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접속사이기 때문에 중요하게 이렇게 습득도 해 놓으셔야 되고 또 문제로도 직접 출제가 되어지니까 꼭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까지 이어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별 하나 달고 갈게요. 자, 인과관계 그러면 나타내주는 이런 그 신호등은 뭐가 있냐? 그러므로 뭐뭐인 것이다. 왜냐하면 음, 뭐뭐 때문이다. 뭐 이런, 이런 문장 구조는 많이 보셨죠? 그렇다면 뭐뭐일 것이다. 그러니까 뭐뭐이다. 그런즉 뭐뭐이다. 그래서 무엇 무엇이다. 따라서 마침내 원인과 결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순접이라고 하는 것은 어, 그대로 이어주죠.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흐름이 달라지지 않고 거기에 플러스 알파를 시키거나 어떤 내용을 첨가시키거나 그대로요. 앞에 있는 내용에 달라지는 내용 없이 이런 것들 그대로 이어주는 경우를 우리가 순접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런 관계를 나타내주는 것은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뭐 열대 과일에는 바나나, 뭐 파인애플, 오렌지가 있다. 그리고 뭐 망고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그리하여, 그러니, 그러기에, 그러면 앞글에 그대로 부합, 들어맞는 내용으로 이어져, 이어주는 이런 관계입니다. 세 번째 이제 역접은요. 이 순접과 역접을 좀 묶어서 볼게요. 역접은 앞에 있는 내용에 부정이나 반대가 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주로 우리가 이렇게 주제를 강조하거나 할 때 많이 쓰는 접속사가 바로 이 역접 관계의 접속사인데요. 그러나, 그렇지만, 그래도, 다만, 그렇더라도 이런 관계들이죠. 물론 여기에서 지금 인과나 순접이나 역접의 관계로 본 이 접속사들이 어, 다른 관계를 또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앞뒤 전후 문맥에 따라서. 근데 일반적으로 이러한 접속사들은 이 내용과 함께, 그러니까 단순하게 그냥 이 모양들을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어, 글들이 원인과 결과에 따라서 혹은 순접에 따라서 역접에 따라서 이렇게 내용이 전개되어져 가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먼저 이해하고 가시면 좋겠고, 그리고 더불어서 이런 접속사들을 함께 좀 이렇게 이해를 바탕으로 암기를 해두시면 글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등이라고 하는 것은 대등 병렬 그랬죠. 일종의 나란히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뭐 예를 들어서 이 단락이 뭐 앞단락이나 뒷단락에 포함이 된다든가, 혹은 앞단락에서 크게 말하고 그 다음 단락에서 작게 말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동등한 관계로 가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 그리고 같은 경우는 손잡이도 있었지만 대등관계 뭐 이런 거를 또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 또는 혹은 뭐 이런 걸 생각해 볼 수 있고, 그 다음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것도 굉장히 또 중요 접속사 중에 하나죠. 전환 관계도 우리 이제 주제를 또 보여주기에 굉장히 또 적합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뭐 일부 얘기를 하고, 어, 그런데 내가 그 앞에 얘기한 걸 주제로 삼지 않고 이런 것이 있지만 내가 더 말하고자 하는 바는 이런 거야 라고 물꼬를 바꾸기 위해서 화제를 바꿔주는 거죠. 화제를 바꾸면서 새로운 내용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그런데, 뭐 한편 굉장히 많이 보셨죠. 그리고 육 번과 칠 번이요. 주로 이제 뒷받침 그런 단락이나 뒷받침 문장들에서 많이 보여지는 건데요. 앞글의 내용을 예를 들거나 비유를 들어서 보여주는 경우이다. 예컨대, 이를테면, 비유하건대. 그다음에 설명이나 보충을 해주는 거죠. 앞글의 내용을 다시 상세하게 하거나 첨가, 첨가하는 그런 경우를 말한다. 곧, 즉, 말하자면. 뭐 육 번이나 칠 번 가운데 뭐 예시나 이런 그 뭐 상세하게 설명할 때는 특히 이제 본문에 있는 앞단락에 대해서 그대로 똑같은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풀어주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문제로 조금 이따 우리가 다시 만납니다. 어떤 식으로 단락 연결이 되어지고 좀 더 어, 정확하게 읽기 위해서는 이런 접속사들을 어떻게 활용해주면 좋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뒤에 가서 다시 문제로 또 만나기 때문에 어, 먼저 이렇게 여기 이론 부분에서 자세하게 한번 보시고 다시 한번 뒤쪽으로 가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